영국의 이런 사례를 봤을 때 앞으로 GTX의 미래 가치가 어떻게 될지, KTX를 보면 GTX의 미래가 보인다. GTX A 노선이 개통됐을 시에 최고의 투자처는 어디일까요? 집을 사실 때나 투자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 바로 일자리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일자리와 내 집이 얼마나 가까운 직주 근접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이런 직주 근접을 확실하게 해줄 수 있는 지하철, 거기다가 지하철보다 세네 배 속도가 빠른 GTX A 노선이 개통될 예정이고요. GTX A 노선이 개통됐을 때 어느 지역이 가장 크게 수혜를 받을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천지개벽할 GTX A 노선 개통된 후에는 늦습니다. 지금이 투자할 타이밍이다. GTX가 우리나라에서 아직 개통이 안 됐죠. 앞으로 3, 4년 후에 개통이 될 예정인데요. 영국의 이런 사례를 봤을 때 앞으로 GTX의 미래 가치가 어떻게 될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GTX A 노선 개통이 얘기됨으로 해서 이 역세권역의 가치가 재조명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는데요. 큰 교통호재에 따라서 집값도 올라가고 인구 유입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 따라서 크로스레일, 영국 같은 경우 GTX 같은 개념의 광역철도가 개통된 후에 역세권 중심으로 작게는 25%에서 많게는 50% 가까운 가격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런 GTX라든지 광역철도망의 개통이 집값과 지가를 급등시킬 수 있는 큰 호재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런 사례를 비춰봤을 때도 우리나라도 GTX가 개통됐을 시에 변화가 일어날 예정이고요. 역세권역에 있는 집값과 지가, 땅값이 급등할 수밖에 없다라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GTX가 개통됐을 시에 집값 상승을 유발할 수 있는 호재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투자 고수와 하수의 차이를 좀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요. 첫 번째, 하수는 눈에 보이기 전에는 무시합니다. 이 지역이 개발이 된다고 하는데 개발이 되겠어? 이 지역에 역세권역이 신규로 개통이 된다고 하는데 언제 될지 모르는 일이야 라든지 이렇게 이런 눈에 가시적으로 보이기 전까지는 이런 상황에 대해서 무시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 고수는 눈에 보이기 전에, 즉 이런 큰 호재들이 실현되기 전에 미리 선투자를 한다. 따라서 이런 호재들이 완공되고 개통된 후에는 지가가 당연히 올라가겠죠. 그런 타이밍을 미리 보고 투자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하수는 개발에 대해서 굉장히 회의적입니다. 재건축, 재개발, 상업 업무타운 신규 역세권역 개발에 대해서 언제 될지도 몰라, 많은 시간이 걸릴 거야, 이렇게 개발에 대한 회의감이 많은데요. 그에 비해서 고수는 개발도 중요하지만 개발의 가능성을 보고 배팅을 합니다. 즉 이런 호재들이 본격적으로 실현되기 전에 이런 가능성을 보고 투자를 하기 때문에 수익을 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수는 늘 탓만 합니다. 어떤 탓을 하느냐? 정책, 부동산 정책이 너무 규제가 심하다, 세금이 많이 나온다, 또 나는 종잣돈이 얼마 없다, 또 개발이 되겠어, 이런 여러 가지 탓을 합니다. 남 탓을 많이 하죠. 하지만 투자를 해서 수익을 많이 본 고수들은 투자를 실행을 합니다. 즉 본인의 역량, 가지고 계신 종잣돈 이런 것들을 가지고 정책들이 나오면 그 반대편에서 생각을 해보시고 풍선 효과라든지 이런 효과들이 다시 나타날 수 있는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투자를 실행한다. 즉 고수와 하수는 그만큼 큰 차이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시고 입지가 좋은 지역에 개발 이슈가 있는 지역에 개발이 다 되기 전에 선투자를 하시면 고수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KTX를 보면 GTX의 미래가 보인다. 이미지를 보시면 예전에 우리가 타고 다녔던 무궁화호 열차입니다. 아래 그림은 KTX죠. 과거에 KTX가 개통되기 전에 가격이 굉장히 비싸다, 개통 시기라든지 역세권역의 가치를 몰랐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에 무궁화호 타고 다니시는 분이 계신가요? GTX는 바로 KTX 같은 효과를 나타낼 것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GTX A 노선, B 노선, C 노선 확정이 됐고요. 그리고 A 노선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 가장 중요하느냐? 도심을 대표하는 용산권과 강남을 대표하는 삼성동과 판교를 다니기 때문에 황금 노선이다라고 말씀드리겠는데요. 그 중에서 보시면 연신내 역세권, 서울역 역세권 용산, 삼성 역세권역이 서울권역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광역개발로 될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GTX A 노선이 개통됐을 시에 최고의 투자처는 어디일까요? 제가 앞서 잠깐 힌트를 드렸죠. GTX A 노선, 바로 연신내 역세권과 서울의 중심축인 용산 역세권, 그리고 삼성 역세권과 그 배후 주거지역인 자양 역세권을 들 수 있습니다. GTX 노선을 타고 연신내에서 한정거장이면 용산, 바로 두 정거장이면 삼성 역세권이기 때문에 그만큼 용산과 이 삼성 역세권과 자양동 라인, 또 서부권을 대표하는 역세권으로 바뀔 연신내 역세권역이 GTX 개통의 가장 큰 수혜 지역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투자 포인트 세 가지로 딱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GTX A 노선이 개통되면 정말 부동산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천지개벽할 수 있는 가장 큰 호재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따라서 GTX 착공에 들어간 A 노선 개통될 시점에는 늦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개통 전에 투자하시는 게 최고의 투자 타이밍이 될 수 있고 최고의 수익을 얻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GTX A 노선이 개통 시에 최고의 투자처 어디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서부권을 대표하는 지역, 저평가되어 있는 연신내 역세권, 또 도심을 대표하는 지역이죠. 바로 용산, 그리고 강남을 대표하는 삼성 역세권과 삼성동 배후 주거단지인 자양동 라인이 가장 큰 수혜처가 될 수 있고요. 연신내, 용산, 자양동 투자의 급소는 무엇일까요? 역세권이면서 향후에 재개발이 될 수 있는 지역이 가장 큰 수혜를, 투자 수익을 얻어갈 수 있겠고요. 그런 지역과 투자 방법은 저희와 함께 상해 나가신다고 했을 때는 정말 투자 고수가 되셔서 어떠한 정책에도 살아남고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투자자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